像风一样自由不见，无法触碰，但危险，但却不值得。为什么？
我想来一个0度角的打板，张哲瀚速度很快，漂亮，后边李亚伦一定会追上来。
对所有的烦恼说拜拜，对所有的快乐说嗨嗨。
중국 유명 배우가 일본 군국주의 상징인 야스쿠니 신사를 방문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서 논란인데요. 이슈톡 첫 번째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했던가요? 한순간 대중에게 가장 사랑받던 스타였다가 무심코 한 행동 하나 때문에 매국노로 찍혀 한 번에 날아가게 된 이 팔자 사나운 배우는 과연 누구일까요?
장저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찐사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배우는 혹시 변발이 필요한 작품이라도 만나게 되면 실제로 머리를 빡빡 밀어버리는 등 너무도 남다른 그 연기에 대한 열정 때문에 미치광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배우 장철한, 중국명 장저한입니다.
Hello，大家好，我是张哲瀚。
그는 1991년 5월 11일생이고요. 어린 시절에는 농구를 너무 좋아해 농구 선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다고 해요. 그러나 불의의 사고를 당해 부득이하게 농구를 접게 되면서 평소에 노래를 좋아하는 어머니의 권유로 상해 희극학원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리고 2009년 즈마회의 상리의 아역으로 첫 데뷔를 한 그는 2011년 작가 우정의 소속사와 계약하게 되면서 영화 애빈분, 드라마 아위군강에서 모두 주연을 맡으며 소속사로부터 엄청난 지원을 받기는 했지만 안타깝게도 결과는 모두 그닥 좋진 않았습니다. 사실요, 데뷔 초기에 짱저한을 보면 생긴 건 꽤 괜찮은 편인데 연기는 정말 정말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라고도 볼 수 있지만 아무튼 그 이후로도 스타 작가인 소속사 사장님 우정의 비호 아래 궁쇄연성, 신조협려, 랑야방 등 엄청난 대작들의 조연으로 출연하면서 인지도와 연기력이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죠. 특히 그가 주인공 아역으로 출연한 드라마 랑야방 같은 경우에는요, 무협과 추리가 아주 잘 버무려진 정말 정말 잘 만든
身旁却 聚集了众多高 手听符于他，务必赶在太子之前 见到此人。
这将来的皇帝必定是他们齐州郡。
웰메이드 고장극이거든요. 저도 이 드라마 보느라고 날밤 샌 적이 정말 많았는데 말이죠.
现放着一个东宫太子，一个 齐州齐王，是想选太 子还是 选誉王？
혹시라도 아직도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보시길 이 찐사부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我想选你，晋王殿下。
사실 짱저한은 연기뿐만 아니라 예능을 통해서도 기회만 닿으면 꾸준히 그 얼굴을 알렸는데요. 2015년에는 한중 합작으로 제작된 중국판 출발 드림팀에 출연하기도 했고요.
또 극속전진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농구 꿈나무 출신답게 뛰어난 운동 실력을 선보였는데요. 심지어 이 예능에서는 촬영 도중에 다쳐서 7바늘이나 꼬매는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차하지 않고 오히려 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으로 팬들로부터 더욱 사랑받는 계기로 삼습니다. 이후 드라마 운선적, 여의방비 등에서 준수한 연기력으로 한 뼘 더 성장된 모습을 보여주더니 대망의 2021년 데뷔 10여 년 만에 드디어 그의 인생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산하령을 만나게 됩니다. 산하령에서 그는 상대역인 꽁진과 함께 엄청난 케미를 보여주면서요, 떠오반 평점 8.6이라는 매우 높은 점수까지 얻었는데요. 이와 같은 좋은 평가에 힘입어 산하령은 결국 2021년에만 21억 뷰 이상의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때까지 넘사벽이라던 드라마 진정역을 뛰어넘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 아무튼 여담으로 산하령의 너무 과도한 인기 때문에 그 후엔 중국 정부의 지시로 이런 브로맨스류의 드라마들이 모두 무기한 방영 연기가 되었으니까요. 그것만 봐도 당시에 산하령이 중국에서 얼마나 인기를 끌었는지 대충 짐작이 되시죠?
对所有的快乐说嗨嗨。
아참, 드라마 산하령은요, 후에 그 인기에 힘입어 콘서트까지 열었는데요. 당시에 꽁진과 더불어 짱저한도 노래를 불렀는데 보니까 전에 앨범도 좀 발매하고 OST도 자주 불렀어서인지 예상외로 꽤 나쁘지 않더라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산하령의 대성공 이후에 꽃길만 걸을 줄 알았던 장저한. 그런데 바로 이때 짱저한의 팬들이라면 누구나 아는 그 유명한 친일 논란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사건이 뭔고 하니 과거에 짱저한이 일본 여행 중에요, 한 신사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이 한 언론에 의해 기사화되면서 후에 마치 그가 친일 무개념 행위를 한 것처럼 보여지면서 그 사단이 난 건데요. 아무튼 그 논란이 불거진 지 단 3일 만에 짱저한은 그가 광고 모델이었던 무려 28개나 되는 브랜드에서 전속 계약 해지를 당함과 동시에 자신이 출연했던 모든 작품에서 그의 이름과 출연 장면들이 모두 삭제되며 말 그대로 완전히 중국 연예계에서 퇴출당하고 만 겁니다. 하필 이 논란이 불거진 시기가요, 중국 공산당이 한창 연예계 정풍운동을 벌이고 있던 때인지라 어쩌면 완전 본보기로 걸린 재수없는 케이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同天，广电总局和中国演出行业协会也分别发布了。
8개 규제에는 사회적으로 물의를 빚은 연예인을 퇴출시키는 것은 물론 당과 나라에서 마음이 떠나 있는 사람 등을 단호히 쓰지 않겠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아무튼 최근 그의 근황을 보니까 그 사건 이후에는 당연히 중국 국내에서의 활동은 좀 어려워졌고요. 여전히 태국이나 말레이시아 같은 동남아를 중심으로 활동을 하고 있기는 한 것 같은데요. 아마 당분간은 국내 연예계로의 복귀는 쉽지 않을 듯 싶습니다. 자, 아무튼 마지막으로 과거 한알령으로 인해 방영되지 못했던 한국의 내남결의 박민영 배우와 함께 찍은 드라마 시과지성이 중국이 아닌 일본에서 최근 방영이 되었다는 소식을 함께 전해드리면서 지금까지 찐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